둘, 하나, 둘, 셋. 죽으면서 할까, 안 죽으면서 할까? Choose the best description for the picture. Number 1. 탈진. 탈진이 영어로 뭐죠? 익저. Number 2. Flash. 아니, 아침에 일어났는데 방송 켜져 있던데? 유튜브만 끄고 켜놨더라고. 아, 다행이다. 어제 다행히. 와, 큰일 날 뻔했다, 어제. 방송 사고 날 뻔했다. 어제 야동 봤으면 진짜 대박이었네. 자, 강제 방가로 bottom dive. 소석기 갈게요. 아, 어떻게 할래? 선택해. <laughs> 리들짝. 아, 진행시켜. 야, 진행시켜, 그냥. 이석기 유튜브 보면 그냥 진행시킨다고. 내가 먼저 할게. 진행시켜. Q! Q! 아, 진행시켜. 편히. 어시스트. 와, 좋아, 좋아, 좋아. 컷! 조이야, 이 녀석이 원시이긴 한데 나를 도와주지 않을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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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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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carry. 예?
Thêm vali để mình chẳng mấy khi vui, nốc thêm ve chai vì anh em cha mấy khi gặp lại. Nơi nơi nó xoay xoay thế gian nó xoay vòng, anh đang ở nơi đâu biết anh có thay lòng, đừng nói chi mà mình uống đi. 1 2 3 4 2 3 1, hình như anh nói anh say rồi.
둘! 하나, 둘, 셋!
Hình như anh nói anh yêu em rồi.
아! 아! 와! 와, 서포터 단 한 게임도 없어. 이 새끼 미친놈이다. 유채야 강타. 유채야 에코하고 그냥 좆대로 게임하는 애 딱 보니까. Chinese? 중국 A 꼬꼬 얜 진짜 짱깨가 맞는 것 같아요.
소환사의 협곡에
<laughs> 나만 웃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대박인데요 그냥 아펠리오스님? 플래시 쓰고 죽어버리기 진짜 대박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어. 이 게임은 내가 집도한다. 2연패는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가 핑 해드렸는데 사이온님, 제가 핑 해드렸는데 이달 거기 수정조사 했다고.
승진입니다.
해야지. 3대4인데. 야, 3대4인데 이거 선 넘었잖아, 얘들아.
제압되었습니다.
백핑.
더블 킬.
신짜오님의 후퇴 신호 실행시켜. 말도 안 되는 녀석이다. 이 새끼 진짜 말도 안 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너무 못하시는데요? 니달리님? 저 사람이 하는 플레이는 완전 그냥 잭스 배제 플레이. 아까부터. 그 사례부터. 마스터 먹고 저런 배제 플레이하면 집니다. 성공해도 저렇게 올라가면 점수 못 올려. 탈리아랑 먹읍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아깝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
컷! 저 잭스네요. 아, 왜 그러세요? 근데 진짜 오늘 무슨 날이에요? 진짜 웃어보세. 아, 다 찢어. 아, 진짜. 아, 제발요. 한의 명언이 생각난다. Four Chinese can't win. No, no, no. One Chinese can't win. One Chinese game hard. So hard.
소환사의 협곡 환영합니다.
전판 이겼잖아. 전판은 내가 개 잘해서 이긴 거지. mid 정글 싸움을 8번 이겼는데 8kill 됐는데 mid 정글 싸움에서.
minion 생성까지 3 First Blood.
믿고 있었어요, 스카너님. 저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스카너. Good. Very good. 안 되죠. 제 잭스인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잭스라고요, 선생님. 회피, 회피, 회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 등신 새끼야. minion 먹다가 뒤지냐? 와. 와, 중국인. 얘도 중국인이야. 아니, 토르몬 쉐임 이거 게임? 원래 이랬나, 게임? 요즘 좀 많이 심해, 게임 수준이가. 아니, 뭐해요? 정복자 full stack인데. 아니! <laughs> 인류다. 아, 내가 너무 게임을 스트레스 받으면서 한다? 저렇게 해야 되는데. 선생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나?
제압되었습니다.
아, 플래시 너무 멋졌다. 아니.
아군이
와, 아니, 세발꽃 당해, 게임이. 와, 드리블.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2대 3교환, 다행인 거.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 뭐야? 빨랐는데, 얘네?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흐름이야, 흐름이야. 흐름이야, 진행시켜. 흐름이야. 오케이, 좋아. 오케이, 집 갈게. 너네 먹어, 그거. 잘하?
처치했습니다.
흐름이야, 흐름. 딱 얼심 사라고 와서 뒤져서 어딨네. 너네 좋다, 야. 제발, 제발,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카사디 마무리해줘.
제압되었습니다.
실더버!
학살 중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 잭스? 이래 가면 끝날 듯?
오늘 쉽지가 않네. 이번 판은 석고 샤코야? 아, 그래. 전판 스카너? 나쁘지 않았어. 좋은데? 유성 샤코 개 좋은데, 너? 그렇지. 그거야.
계속 이기다 보면 자신감이 넘칠 수밖에.
그거야, 샤코. 시원하다.
퍼스트
<laughs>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드 일려나? 어, 이거 보자.
제압되었습니다.
바로 치고 있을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로운 삶은 엄청난 축복 아직 나타나지만 말이야.
안일하게 두꺼비 먹어주는 판단? 스마까지 써주리는 베이지 플레이? 잭스 기본 이속 350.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썰전.
샤코 박스 대박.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마 시원하다!
전장의 화신.
겟! 이래서 잭스 스마트키 써야 합니다. 아시겠죠? 스마트키 안 쓰면 이게 안 돼요. 이 콤보가. Ward Q. 리신 스마트키 쓰는 메커니즘. 되나요? W 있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절대 죽으면 안 돼요, 이판. 절대. 무리하면 안 될 듯? 아니, 얘들아, 여기 와줘야지. 엄. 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이렇게 징징대지, 오늘 원딜들? 존나 징징대네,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빨았는데, 근데? 블리츠 그래픽 한 게 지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나만 믿어. 살려주세요. 와, 이걸 살아? 와, 진짜 이걸 살아? 파수꾼의 폭발이다, 이거. 해피인데요? 피지컬. 해피? <laughs> 한번 실수하긴 했지만 그 정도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 짱깨리퍼. 오, 멋있는데요? 브라이언이? 점화 300게임, 브라이 원체, 도유 너 좀 맞자. 오늘 중국인들한테 야, 오늘 왜 이렇게 중국인들이 많아요? 이 사람 아까 잘하는 제이스였던 것 같은데? 아, 잘하는 나르네. 오늘 얘랑 좀 전적이 좋은 듯? 두 번 만났어. 2승했네. 뭐 서로 라인전 알아서 다 이기. 닉네임이 기억나. 잘해서. 얘 진짜 잘해.
아, 그렇게 전적이 높진 않은데. 어, 챌린저 출신이잖아. 봐봐. 첼 출신이야. 메시는 첼이네. 제 눈은 틀리지 않았다니까요. 살짝 이제 시즌 말 점수 올려야겠다 이런 마인드? 살짝? 아, 나 근데 이거 정복자라서 미드도 되게 꽤 잘했고 들어가자 이거. 안 들어갈 이유가 없다.
저의 땅새 할 만한 건가?
뭐야 이 사람. 존나 치열한데 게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큐빵! Adiós!
더블 킬.
라칸키. 브라이언은 저 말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오늘 2탑과 3연승. 이 사람 누구예요? 프로 아니에요? 진짜? 잘하는데? 아니, 게임 이 리딩 능력이랄까?
통치자들 신이
달라요.
날 정직한 감독이나 이길 순 없지.
프로 맞아? 진짜? 아니 플레이가 개깔끔해. 그리고 새 시즌 챌린저 찍어본 거면. 야, 무빙해 무빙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근데 6렙이 안 되냐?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 너무 아쉽다. 나 6렙 그냥 90, 그냥 100%. 이거 알지? 100% 이거 찍으면 100% 뜨는 거. 지금 그 상태였는데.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스. 진행시킬까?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드 해놓길 잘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 push 좀 도와주자. 그리고 이 녀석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그래. 얘는 그냥 지금 1대1만 하고 싶은 거야. 또 플래시 없는데? 자, 운전 들어갈게요. 자, 미리 좌표 찍어 놓을게요. 어?
도난당했는데요. 자, 커브길 조심하시고 여기서 샥, 샥, 샥. 여기까지. 자, 토스 좋아요. 자, 토스 좋아요. 리신님 토스 좋아요.
학생 중입니다.
아, 까비야, 깝수. 오케이, 가족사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잭스 너프 좀. 너프 먹은 거죠. 너프 먹어가지고 초반 jungling 4초 delay 됐죠? 2데미지 너프 먹어가지고. 치속도 너프 먹었네. 사실상 2단 너프임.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형들. 박수시대 떠나라. 폭풍 12연승.